앞머리를 보시면, 예, 앞머리는 그 어디까지 앞머리를 속하냐면 이제 특별히 이 위에 부위를 예, 살리는 경우가 아닌 이렇게 다운 시켰을 때에 앞머리는 얼굴의 눈썹, 음, 반 위치, 예, 한 삼분의 일, 이 정도 위치 양쪽으로 해서 요 두께가 예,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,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의 그 섹션을 가르면 됩니다. 그래서 약간 이게 삼각형처럼 이제 보시면, 예, 실제로 그 두피 부분은 이렇게, 예, 차지하고 있는 부위가 요 정도 해서 그 잘라야 됩니다. 여기를 이렇게 사각으로 이렇게 하게 되면 이 여기 이제 머리라는 게 그냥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로 넘어가기 때문에 여기가 이가 안 맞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약간 라운드형 삼각형 상태로 눈썹의 삼분의 반에서 약간 넘어간, 예, 삼분의 이 조금 못 되는 위치 이쪽, 그다음에 이쪽 잡아서 하고요. 항상 이 사람 앞머리에 제비추리가 있든가 뭐 또 양쪽으로 머리가 없는가 이걸 그 파악을 하셔서 양쪽에 머리카락이 없다면, 예, 조금 더 머리를 많이 이, 드러내서 그 잘라줘야 됩니다. 이 없는 부위를 커버해야 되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특별한 경우고, 예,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삼각형 상태로 해서 앞머리를 잡는다라는 거, 예, 기억하시고요. 그 다음에 자를 때 앞머리를 자를 때 앞머리가 이게 잡아당기면, 예, 실제로 이제 우리가 기준점을 눈썹, 또 코 중앙, 코끝, 뭐 입끝, 예, 턱 이렇게 그 해서 잘라요. 근데 실제로 자르고 나면 턱 끝에다 맞추면 이게 입 있는 데까지 머리가 올라가요. 또 입 있는 데다 맞추면 코 있는 데로 올라가요. 그러니까 감으로 우리가 계산을 할 때 그, 그 사람, 그 사람의 이제 내가 자르고자 하는 위치보다 이 센티미터 정도 길게 잡은 상태에서 실제로 이 머리 같은 경우도 예, 잡아당기면 코 반 위치에 있는 거예요. 그런데 이렇게 예, 지금 잘라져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에서 이쪽 머리가 조금 짧은데 이쪽 머리를 기준으로 해서 이쪽 머리 자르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여기 모델을 보면 이쪽 머리가 더 짧고 이쪽 머리가 더 길거든요. 그래서 이쪽 머리를 맞춰서 요걸 자르는데 이 눈으로 봤을 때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길다고 느끼시지 않습니까? 그렇기 때문에 이쪽 부위를 예, 이쪽 잘라진 쪽은 말고 이렇게 잡아당겨서 일 센티미터 정도 이쪽보다 이쪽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더 긴데 일 센티미터 정도 위치에서 약간 사선으로 예, 이런 식으로 살짝 각도 들고 그러면 예, 그리고 한, 한, 한 번에 뭘 많이 하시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씩, 예, 조금씩 그 양을 예, 하시면 실수를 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이쪽 부위도 항상 최종적인 머리는 그 마지막 놓여진 상태가 중심이기 때문에 내가 잡아당겼을 때 옳, 옳다고 해서 그걸 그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, 예, 놓고 나서, 놓고 나서 빗어진 채, 그 상태가 최종 상태라는 거, 예, 기억을 하시고요. 혹시 이제 가다 보면은 이렇게 머리카락 분포가 가다 보면은 예, 머리카락 분포가 어, 한쪽으로 더 많고 덜 있, 있는 쪽도 있습니다. 그러면 이쪽 부위가 지금 더 많게 이렇게 더 많게 보여지는데요. 이 부위를 살짝 들고 각도 맞춰서 살짝 들고 틴닝으로 예, 이렇게 항상 틴닝을 하실 때는 각도를 들어주고 하세요. 그래야 실수하지 않거든요. 맞춰 쳐주고요. 그 다음에 머리를 할 때는 사실은 이 얼굴을 쳐다보고 하는 게 아니고 지금 제가 카메라 앞에서 있어서 좀 그 부자연스러운데 거울을 바라보고 거울에서 양쪽을 맞춰가면서 예, 하는 것입니다. 그럴 때 머리가 가장 이쁘게 정확하게 나온다라는 거 예, 말씀드립니다. 그래서 이쪽 앞머리와 이쪽 그 옆머리 예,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지금 그 이 마네킹 모델은 참 예쁜 그런 모델이거든요. 그래서 잘 보시고 참고하세요.